안녕하세요. 메타보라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님께서 요청해주신 앵그리폴라베어 엔에프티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네요. 그럼 우리 북극곰이 왜 화가 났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최근 세계적으로 지구온난화와 기후환경 문제로 북극의 얼음들이 녹아서 점점 북극곰들이 살아갈 곳이 사라지고 있다는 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사진만 봐도 정말 가슴이 아프죠? 앵그리폴라베어 NFT 프로젝트는 이런 문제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인간들의 이기심에 화가 난 앵그리 폴라베어들이에요. 앵그리폴라베어 엔에프티는 인간들의 이기심으로 삶의 터전을 잃어버리고 있는 북극곰들의 심경을 대변하고자 합니다. 이제 홀더들이 앵그리폴라베어 엔에프티를 가지고 있으면 직접 어려움에 처한 북극곰이 되어서 북극곰의 어려움을 이해하고자 해요. 앵그리폴라베어 프로젝트는 이런 문제들을 해결해 나아가고자 하는 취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상당히 좋은 취지의 프로젝트인 것 같네요. 앵그리 폴라베어는 해시브랜드 회사 중심이 진행되는 프로젝트인데요. 전형적인 NFT 사업과 관련된 블록체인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입니다. 요즘 수많은 NFT 프로젝트들이 생기고 있는데 해시브랜드 회사에서 이런 프로젝트들에게 NFT 발행과 NFT 프로젝트 관련 마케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블록체인 기술과 NFT 사업의 이해가 높은 회사에서 운영하는 프로젝트이다 보니 앵그리폴라베어 프로젝트는 안정적으로 운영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앵그리 폴라베어는 이제 북극곰 일러스트로 만 개가 발행되었습니다. 현재 디스코드와 트위터를 중심으로 커뮤니티도 활성되어 있네요. minting은 이월 중에 진행이 되었고 오픈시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앵그리폴라베어 로드맵을 보시면 minting 이후에 홍보를 위한 광고가 진행이 되고 아이씨 토큰이 발행되어 토크노믹스가 구축된다고 합니다. 거버넌스 개발을 통해서 앵그리 폴라베어만의 생태계가 구축을 시작되고 참여 기업들이 생태계에 이주해서 공장을 만든다고 하네요. 이어서 앵그리폴라베어 굿즈와 더 샌드박스 입주를 통해서 앵그리 폴라베어만의 생태계가 안정화가 되면 생태계에서 나오는 영향력으로 환경 관련한 사회적 이슈를 해결하고자 하는 이제 방향성을 갖고 있습니다. 확실히 운영진 측에서 NFT 사업의 이해도가 높다고 느끼는 거는 로드맵이 정말 깔끔하게 잘 정리가 되어 있는 느낌이네요. 앵그리 폴라베어에서 발행하는 아이씨 토큰은 북극곰들이 살아가기 위해 필요한 얼음을 말한다고 하네요. 이제 아이씨 토큰을 통해서 앵그리폴라베어 생태계를 위한 토크노믹스가 구축된다고 하고 이제 블록체인을 기술을 개발하는 회사에서 진행하기 때문에 다른 프로젝트보다는 좀 더 안정적으로 발행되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한번 해봅니다. 앵그리폴라베어 프로젝트에서 흥미로운 부분은 입주기업의 공장 건설과 기업의 토큰으로 변환한다는 기능이에요. 이제 앵그리 폴라베어를 중심으로 다양한 기업들이 협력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앵그리폴라베어 측에서 제공하는 토크노믹스 운영표를 보시면 복잡해 보일 수도 있지만 앵그리 폴라베어의 생태계는 이제 앵그리폴라베어 엔에프티와 다른 기업 프로젝트 엔에프티와 공존하게 되는데요. 다른 기업의 프로젝트도 엔에프티를 중심으로 토큰을 발행하게 되고 앵그리폴라베어 아이스 토큰을 중심으로 다른 기업의 토큰으로 환전할 수 있는 이제 DeFi 기능이 아이씨 공장에 비유했습니다. 앵그리 폴라베어가 계획하는 토크노믹스가 자체 아이씨 토큰으로만 운용되는 게 아니라 다른 기업의 프로젝트 토큰으로까지 연계를 해서 토크노믹스의 안정성을 더욱 높이고자 하는 것으로 보이네요. 벌써부터 앵그리폴라베어 굿즈 겸 패션 기업과 협업을 진행하는 움직임을 볼 수 있습니다. 앵그리폴라베어 프로젝트를 안정적으로 확장을 시도하는 모습을 볼 수 있네요. 앵그리폴라베어 운영진은 블록체인 기술 기반의 NFT 프로젝트를 중심으로 다른 회사들과 협업을 통해 사업을 확장하고 이제 금융경제 중심의 토크노믹스를 구축하고 이를 통해 사회적인 이슈를 해결하고자 합니다. 앵그리폴라베어 프로젝트의 핵심 아젠다는 안전이라고 하네요. 앵그리폴라베어 프로젝트 배경인 북극곰도 안전한 삶을 원하는 것은 이제 우리 인간들에게도 적용이 가능하다고 생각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미래에 대한 고민을 줄여주고 삶의 보탬이 될 수 있는 커뮤니티를 구축하는 것을 목표로 두고 앵그리폴라베어 NFT 투자자 홀더분들에게도 안정적인 운영을 위해서 노력한다고 하네요. 성공한 NFT 프로젝트들의 공통점은 NFT holder들을 투자자로 생각하고 홀더들을 위해 운영하고자 하는 프로젝트들이 잘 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앵그리 폴라베어도 안전을 최우선한다는 점에서는 많은 신뢰를 주는 프로젝트라고 생각해요. minting이 다 끝나지도 않았을 때 에이엠에이를 열어서 홀더분들과 소통하려는 모습을 보여주니까 확실히 기대를 하게 되는 프로젝트인 것 같습니다. 이제 앵그리폴라베어 관련 소개는 여기까지 마치고 더 자세한 사항은 아래 커뮤니티 링크를 남겨두겠습니다. 감사합니다.